오늘은 낙하산을 만들겠습니다. 준비물은 비닐봉지, 종이컵, 그리고 실, 그리고 실, 실 가위, 아니면 진짜 가위 써도 되고, 이 준비물입니다. 일단 실은 가장 두꺼운 걸로 하고 털실로 해도 좋습니다. 자, 이제 네 개를 만들었으면 이 끝도 잘 맞춰가지고 해야 됩니다. 아니면 종이컵이 기울어져가지고 쓰러집니다. 이렇게 뒤로 넘겨주면, 아, 이제 여기다가 종이컵에다가 실을 붙여 붙여주면 끝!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됐어. 슈.